샘코리아입니다.
노후건물 지반침하로 건물이 균열하고 건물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기울어진 건물 세우는 공사입니다. 이 노후 건물도 오래된 건물 신축할 때 땅속 기초 파일 공사가 안되고 연약지반 공사가 미비하고 배수구 문제로 건물이 한쪽으로 기울어져 건물이 붕괴해서 노후 건물 기울어진 건물 세우는 공사입니다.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오래된 상가주택, 노후주택, 지반침하로 기울어진 건물 세우는 공사 업체입니다. 네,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100년이라도 건물이 기울어지지 않게 꼼꼼히 기울어진 건물 세우는 공사입니다. MBC TV 생방송 오늘 아침 MBNTV 특종세상 출연업체입니다.